닭갈비살 소금 하나 양념 하나. 된장 술밥이 뭐지?
와인 콜키지가 공짜라니 왕이다. 기본으로 나오는 무슨 콩나물국 같은데? 이게 소금이랑 양념이야?
네.
이거 기본으로 주는 뭐야?
김치국.
아, 이거 되게 시원하고 맛있네. 야, 이거 김치 국물 맛이 살아있어. 맛있다, 야. 되게 시원해. 딱 아는 그 맛이야.
네.
이렇게 직접 구워주시니까 좋다. 그치, 유리야?
어, 이거 맛있다, 국물.
국물 엄청 맛있지?
어, 이거 그냥 별거 아닌데 맛있.
이거 멸치 국물도 잘 내고 김치 국물 맛도 완전 살아있어. 대성공이야. 명이나물이랑 먹게?
그래 보려고.
와. 아, 우와, 이렇게 다 구워주니까 엄청 좋다. 그치?
그럼 우리 기본 소금부터 먹어볼게요.
다 구워서 딱 얹어주네. 진짜 가볼걸. 와인 콜키지도 무료고 이득이 많아. 명이나물에 싸서 먹어봐. 어때? 맛있어? 뜨거워? 성급하게 먹었어. 맛있어?
근데
뭐 뜨거워서 뭐 맛을 평가도 못하네. 됐어, 내가 먹을게. <laughs>
너무 커.
이거 소금구이 내가 한번 싸서 먹어봐야지. 명이나물이랑 저 무슨 갈릭 버터 같은 거랑 요렇게 딱 얹었지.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맛있네. 고기에서 불향이 확실히 나네. 음, 되게 잘 구워준다. 굽기 장인들이야. 맛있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와, 맛있겠다. 이거 몇 분 전에 시켜야 되지, 미리? 십 분 전에 시켜서 나온. 이게 뭐야? 돌판 볶음밥? 어떻게 비비면 돼, 그냥? 와, 맛있겠다, 이거. 비주얼이 엄청나. 이거 되게 잘 나오네, 여기가. 고기도 되게 오랫동안 기다리면서 막 왔다 갔다 정신없게 해주는 게 아니고 천천히 하나하나 막 구워줘서 좋아. 되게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다. 막 정신없고 그러지가 않아. 근데 뭐 우리야 좋은데 이렇게 사람 많이 써서 테이블 돌리면 뭐 남는 게 있나 이렇게 해가지고 인건비도 많이 들 텐데. 근데 되게 신경을 많이 쓰네 여기. 되게 괜찮아. 자주 와도 되겠어. 그리고 막 와인 먹고 싶은데 가는데 너무 비쌀 때 이렇게 서빙도 다 해주고 고기도 다 구워주고 괜찮은 것 같아. 한 입 먹어보자. 어때?
김치볶음밥 맛.
김치볶음밥 같아?
어.
그게 다야?
어. 그냥 딱 그 맛이야.
알았어. 내가 먹어볼게. 김치도 여러 종류잖아. 그렇네. 김치볶음밥인데 어렸을 때 엄마가 버터 넣어서 볶은 그 맛이야. 이거는 버터로 볶았어. 약간 구수한 맛이 입혀져 있어. 그리고 뒤에 약간 김치 맛이 확 올라와. 괜찮네. 그냥 집에서 볶아 먹는 그 김치 맛이네. 그냥 김치 볶음 맛이야. 다른 맛은 없어. 많은 걸 기대해선 안 돼. 이번엔 내가 깻잎에 싸서 마늘이랑 저기 뭐야 쌈장이랑 양념 양념이랑 딱 넣었지. 먹어볼게. 맛있나? 어때? 쌈이 더 맛있어? 나도 명이나물보단 쌈이 맛있고 소금보다 양념이 나은 것 같아. 난 닭이라 그런가? 소금 약간 밋밋하다. 이가 깻잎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치? 깻잎이랑 맛이 좋아. 깻잎이랑 양파랑 아니 마늘이랑 쌈장이랑 넣으면 괜찮아. 그치? 불도 되게 정성껏 빼주네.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소금구이는 뭐 많이 안 찍어 먹는 게 맛있네.
그냥 아예 그냥 본연의 맛?
음.
그래봐야지.
근데 진짜 잘 구워서 부드러워. 양념이랑 쌈장에 마늘 이렇게 딱 싸 먹는 게 제일 맛있어. 근데 상추보단 깻잎이 낫지. 음. 양념이랑 마늘이, 이 양념구이에 약간 불맛이 있거든? 마늘이랑 엄청 잘 어울려. 뒤에 쌈장 맛이 살짝 나면서 제일 맛있는 조합이야. 와인은 공짜냐, 갖고 오기만 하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와인이 없다. 이게, 이게 제일 맛있어. 그 뭐야, 돌판 볶음밥에 남은 이 누룽지가 제일 맛있어. 간도 잘 돼 있고.
진짜 맛있어.
어, 여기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 이게 왜 아까 그 밥이었을 때 맛이 별로였을까? 그치? 이거는 그냥 위에만 긁어 먹고 마지막에 거대한 어, 누룽지를 만들어서 먹어야 돼. 진짜 맛있다. 나 깜짝 놀랐어. 나 이거 긁어 먹을 때 유리 이거 왜 긁어 먹지 했어. 근데 한 입 먹고 깜짝 놀랐어. <laughs> 제일 맛있어 진짜. 너무 신기해. 아무튼 오늘도 클리어.